저 멀리 파주 LCD 산업단지가 보이는 이곳은 전원 라이프를 만끽할 수 있는 통일동산 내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썸네일에서 제가 제일 강조한 게 뭘까요? 바로 워라밸 and 남자의 공간입니다. 거창한 준비로 힘 빼지 않고도 워라밸 꿈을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워라밸 하우스, 밤하늘의 별과 바람과 시, 그리고 남자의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을 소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피스빌딩TV 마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주 헤이리마을 통일동산 내 소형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원주택처럼 사용하고 싶은 분들이나 세컨 하우스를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옥상에서 캠핑을 할 수도 있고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마시는 커피 한 잔으로 일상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곳입니다. 답사하면서도 워라밸을 몸소 실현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부러웠습니다. 먼저 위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곳은 통일동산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파주시 탄현면 법흥리와 성동리 일대 약 168만 평 부지에 통일의 염원을 담아서 조성된 안보 관광단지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헤이리 예술마을이죠. 워낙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해봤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헤이리 마을만 약 15만 평 정도라고 하는데요. 각자 다른 여러 테마를 주제로 박물관들이 참 많습니다. 밀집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많은 박물관은 세계 어디에도 없다고 합니다. 해당 건물은 헤이리 마을에서 약 1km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데요. 차량으로 4분 내지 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파주 신세계 아울렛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멀지 않은 거리에 파주 LCD 산업단지도 보입니다. 53만 평 부지에 약 2만 명의 직원이 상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LCD 산업단지 인근으로 연관업체가 산재해 있다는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겠죠. 건물 바로 앞에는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도 나름 편리하고요. 4, 5분 정도 거리에 있는 성동 IC를 통해서 자유로 강변북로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건물 바로 앞에 있는 510세대 규모의 유승 앙부아즈 아파트입니다. 인근 지역에서는 상당히 큰 규모의 단지입니다. 해당 건물 앞에는 통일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초등생 자녀를 둔 분들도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매각 진행 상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는 52.4평 정도고요. 건물은 60.6평입니다. 바닥 면적은 약 25평 정도고요. 지상 3층 규모입니다. 2017년 9월 준공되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매매 금액은 6억 3천입니다. 보증금 총액은 6천이고요. 월세는 195만원입니다. 순수 수익률은 약 4.1% 선입니다. 모두 주거용으로 각 층당 한 세대, 총 3세대가 거주 중입니다. 주거용 건물 수익률로 빠지는 편은 아니지만 이 건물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워라밸입니다. 직장생활을 하시면서도 전원 라이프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1층 입구입니다. 지은 지 얼마 안 된 건물이기도 하지만 관리도 잘 되어 있어서 내부 상태 양호합니다. 각 층당 한 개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옥상으로 왔습니다. 옥상에 데크를 깔고 옥탑방도 깨끗하게 수리를 해서 어디에 내놓아도 빠지지 않을 남자만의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물론 사모님들의 공간으로 변모도 가능하겠지만 저도 남자인지라 남자만의 공간이 정말 부럽습니다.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고가 음향시설도 구비되었고요. 드립커피 한 잔으로 여유를 만끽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수도시설도 만들어 놓으셨네요. 펜트하우스가 부럽지 않습니다. 텐트만 펴면 바로 캠핑장으로 바뀌는 곳입니다. 주변은 막힘없이 뚫려 있는 곳으로 가슴이 탁 트인 널찍한 공간입니다. 파릇파릇 녹음도 우거진 곳이고요. 멀리 파주 LCD 산업단지도 보입니다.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컨셉은 퍼플입니다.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색이 아니라서 퍼플은 예로부터 귀한 색이었다죠. Born to the purple 이라는 의미가 금수저 물고 태어난 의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퍼플로 컨셉을 잡았을까요? 믿거나 말거나요.
참고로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두 동이 쌍둥이처럼 똑같지요. 각 동별 또는 동시에 매각을 진행합니다. 한 동당 6억 3천씩 동일하고요. 두 동 동시 매각 시 내용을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지는 104.75평, 건물은 121.2평, 매각가는 12억 6천, 보증금은 1억 2천, 월세는 390, 순수 수익률은 4.1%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하시면 수시로 업데이트되는 부동산 정보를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힘이 날 수 있도록 아래쪽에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빌딩과 토지 중개, 개발 행위까지 모든 부동산은 코피스 빌딩으로 통합니다. 주식을 거래하실 때는 코스피에서 거래하세요. 부동산을 거래하실 때는 코피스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